미친 AI 윤석열, 무식, 무능을 감추려는 복제 인간 윤석열, 선거운동을 반대한다. 간단하게 넘길 일이 아니다. AI 윤석열. Deep Fake는 정치에 이용할 수 없다. 버벅거리는 윤석열을 대체할 AI 윤석열의 등장은 이른바 딥페이크 기술의 정치화로 대중을 기만하는 방식이 된다. 제사 차 산업 운운하면서 영상 아바타로 선거운동을 하는 것은 불법으로 규정해야 한다. 방방곡곡에 AI 윤석열을 등장시키겠단다. 대대적인 프로젝트다. 결코 안 된다. 선거관리위원회는 가짜 대체물로 선거하는 이 같은 방식을 전면 금지시켜야 한다. 아니면 우리는 명백하게 조작된 이미지, 언행과 싸워야 하는 기이한 선거를 하게 된다. 이는 허상을 진실로 만드는 무서운 대중 여론 공작이 된다. 그렇지 않아도 언론 지형이 이런 판국에 infocalypse, information, 정보, apocalypse, 대재앙의 시대를 막아야 한다. 정보 대재앙의 시대를 막아야 한다. 윤석열과는 달리 잠깐 시도해 보았다는 AI 이재명도 멈추는 것이 옳다. 지금처럼 대본 따로 없이 자연스러운 라방을 밀고 나가야 한다. 아래 자료는 deepfake technology가 민주주의를 위협한다는 주장이 담긴 미국 법대 교수들의 논문 요약. Deepfake, Democracy, Economist가 제작한, 제작한 영상. 김민웅 교수. Deepfake, A looming challenge for privacy, democracy and national security. 딥페이크 기술이 사생활과 민주주의 그리고 국가 안보에 해악을 미칠 수 있을 것이다. The ability to distort reality has taken an exponential leap forward with deepfake technology. 현실을 뒤틀 수 있는, distort, 뒤틀 수 있는 능력이 딥페이크 기술과 함께 비약적 성장을 하고 있다. The risk to our democracy and national security are profound as well. 이런 위험이, 딥페이크의 위험이 우리의 민주주의와 국가 안보의 위기를 가져올 것은 분명하며 profound, 명확한 일입니다. Deepfakes, risk.